저희 집은 기독교가 아니었지만 막연히 교회에 다니는 친구를 따라 집에 비밀로까지 하며 교회에 나갔습니다. 단순하게도 가족이 다 같이 차려입고 주일에 교회 가는 모습이 꽤나 멋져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친구를 따라다니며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저는 겉을 떠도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채 대학교에 진학했고 바쁘다는 핑계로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동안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지만 그래도 늘 좋은 결과를 얻었고 이는 제가 노력한 결과였다고 자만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유명한 한 기독교인이 엄청난 시련에서도 버텨내는 것을 보고 진짜 나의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무엇일까 너무 궁금하면서도 하나님께서는 이리 신실한 자녀에게 왜 시련을 주실까에 대한 의문이 끊임없이 들었습니다. 갈망이 있던 때에 믿음의 가정의 남편을 만났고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이 이런 것이구나 라고 처음으로 깊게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과 시부모님께서는 호기심 가득한 제게 늘 하나님의 사랑과 말씀으로 사는 것에 대해 가르쳐 주셨고 저의 끊임없는 궁금증도 하나씩 해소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죄 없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이 죄인인 저를 위한 것이고 그로 인해 구원받아 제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다고 깨우쳐 주셨습니다. 잠언 16장 9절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이니라. 한국에서 멀리 타국 땅으로 결혼 이민을 오는 과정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정말 틀림없이 일하신다는 것과 늘 좋은 것을 주시려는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는 인간이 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알아차리지 못하는 제게 끊임없이 내가 곁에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동안 하나님을 잊고서도 자신만만하게 살았던 저의 삶은 결국 알맹이가 없는 껍데기뿐인 생활이었다는 것을 완전히 깨달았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음성을 가장 잘 알아들을 수 있을지를 가장 많이 고민합니다. 광야에서 길을 인도하는 것은 세상적인 것이 아니라 예수님 십자가의 은혜뿐이라는 것을 믿으며 제 가족에게도 예수님을 전하고 싶은 소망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지금의 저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이 막연하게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로 들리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를 위한 것이었음을, 그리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고 영생을 얻었다는 의미를 진정으로 깨달았고 믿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 내 인생의 주인은 나라며 은혜를 모르는 죄인 같았던 지난 날을 회개합니다. 이제는 예수님께서 제 인생의 주인 되셨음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 덕분에 제가 이렇게 구원 얻음을 고백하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며 세례받는 지금이 매우 영광스럽고 감동입니다. 여기까지 하나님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저는 이를 계기로 더욱 하나님께 순종하며 세례 이후 저의 삶은 더 하나님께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무지했던 제게 예수님의 십자가 진리와 하나님의 은혜를 가르쳐 주신 어머니와 아버님, 남편, 그리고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소은이를 저희에게 허락하시고 건강히 커가면서 세례를 받을 수 있는 모든 것들이 너무나 큰 은혜임을 고백드립니다. 건강하게 자라고 행복하고 사회에서 성공받고 인정받는 그럴 수 있는 딸이 된다면 부모로서 자랑스럽고 너무나 안심되겠지만 오늘 이 자리에 서서 소은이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고백을 공동체 앞에서 하게 되니 어떤 것보다 어느 가치보다 역시 제일 중요한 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소은이가 믿는 믿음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임을 깨닫습니다.
아멘, 아멘.
힘들 때 저희보다도 먼저 기도로 하나님께 그 걱정들을 올려드리고 기쁠 때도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소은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결혼을 하고 나서도 그리고 부모가 되어서도 저희는 여전히 걱정거리가 많고 한 치 앞도 보지 못하며 사랑보다는 옳고 그름을 내 기준으로 판단하는 부족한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소은이를 양육함에 있어 우리의 정답과 우리의 욕심이 먼저 들어가기보다 부족한 저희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우리 안에 먼저 거하게 하여 주세요.
아멘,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하늘에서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저희 가정에서 먼저 이루게 하시고 부모로서 귀한 사명 감당하게 도와주세요.
아멘,
소은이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우리 소은이에게 세례 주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녀 김소은에게.